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괴물, 연비만 삼십 킬로미터 나오는 정말 미친 연비 효율성 갖고 있는 수입 알브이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정말 주행거리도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푸조의 이공공팔 일 점 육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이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푸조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실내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시트까지 통째로 푸조 정품으로 교환을 싹 해놨고요. 그것만 백오십만 원 들어갔습니다. 고속주행 연비가 무려 삼십 킬로미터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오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푸조 이공공팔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너무나도 이쁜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정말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에 헤드램프 컨디션도 양쪽 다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타이어 tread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네, 후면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SUV 차량답게 roof rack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지금 정말 어디어나 손색 전혀 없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진짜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에 시트 이 열 폴딩했을 때는 정말 큰 짐, 긴 짐도 다 실을 수 있을 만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연비 삼십 킬로미터 나오는 오만 킬로미터 주행된 푸조 이공공팔 차량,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오자마자 느끼는 거는 이 오렌지 느낌의 시트 정품이라고 하고요. 요것만 백오십만 원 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예쁘고요. 자, 위쪽에 봤을 때는 일단은 네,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요. 진짜 이런 개방감 정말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아틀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할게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냉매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편에 봤을 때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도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한 계기판 디자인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뒤편에 봤을 때는 이렇게 자동주차 시스템 옵션까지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푸조 이공공팔 차량 이렇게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제가 앉아봤을 때도 정말 뭐 지금 부족하지 않은 느낌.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뒷좌석 역시 시트 컨디션 정말 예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또 위쪽에 또 글라스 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답답한 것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지금 바로 푸조 이공공팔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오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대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이 오백구십구만 원, 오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 시트가 안에 오렌지 시트로 지금 백오십만 원 상당의 시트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고속주행 연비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보신 푸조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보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푸조 이공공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수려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